진달래. 얼마나 장한 일이냐. 꽃과 잎 꺾이면 뿌리를 그만큼 깊이 박고 가지째 잘리면 아예 땅속으로 파고 들어가 흙과 돌을 비집고 더 멀리 더 깊이 뿌리 뻗는 일이 얼마나 아름다운 일이냐. 피해서 꺾이지 않고 숨어서 잘리지 않으면서 바위 너설의 외진 벼랑에 새빨간 꽃으로 피어나는 일이. 안녕하세요. 엄마의 책장 반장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도 신경림 시인의 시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지난 시간에 제 소개를 너무 하느라고 시인 소개를 전혀 하지 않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지식백과에 나와 있는 내용을 토대로 신경림 시인을 잠깐 소개할게요. 신경림 시인은 일제강점기였던 1936년에 충북 충주군에서 태어나셨어요. 그러면서 일제강점기에 태어나셔서 한국전쟁도 모두 겪었던 시인 중에 한 분이시죠. 동국대 영문학과를 졸업하셨고요. 21살의 비교적인 젊은 나이에 문학예술의 갈대라고 하는, 저번에 소개해드렸죠? 갈대라고 하는 시를 발표하면서 문단에 등단하시게 돼요. 근데 바로 작품 활동을 하셨던 게 아니라 한 10년 동안은 이렇게 평창, 영월, 문경, 춘천 이런 강원도 일대를 떠돌아다니면서 강부, 농부, 장사꾼, 인부, 강사 이런 여러 가지를 하면서 굉장히 어려운 생활을 하시게 됩니다. 그때 친구였던 김강식이라고 하는 분의 이제 강력한 권유로 다시 이제 작품 활동을 하시는데요. 그 뒤 이제 쓰셨던 작품이 신경림 시인의 굉장히 대표적인 시인 농무라고 하는 작품을 발표하시게 됩니다. 그렇게 1970년대에 대표적인 시인으로 자리를 이제 잡게 되는데요. 제가 이 시인의 소개를 사실 잠깐 하는 이유가 이 시 속에 굉장히 그 시인의 삶이 많이 이렇게 녹아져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소개하려고 하는 진달래라고 하는 시도 이런 척박한 환경에서 굉장히 강인한 생명력을 보여주는 그런 시 중에 하나거든요. 진달래라고 하는 꽃이 도대체 어떤 꽃인지 궁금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이것도 포털 사이트에 나와 있는 내용을 좀 이렇게 살펴보니까 진달래가 정말 굉장한 생명력을 지닌 꽃이더라고요.
저는 약간 핫핑크? 제가 보는 이렇게 약간 꽃분홍이 굉장히 선명하게 이쁜 꽃분홍의 이 꽃이 청초하고 아름답다라고만 했지 사실 이 꽃이 이렇게 강인한 생명력을 지닌 꽃인지는 사실 몰랐거든요. 근데 이제 좀 찾아보니까 진달래는 늘 척박한 산지에서 자주 발견된다고 해요. 그래서 약간 산불이나 훼손된 그런 산들이 있잖아요. 이곳에 진달래꽃이 많이 핀대요. 김소월 시인의 진달래가 많이 유명하잖아요. 여기에 영변 약산의 진달래라고 하는 이 문구가 파괴된 자연을 읊은 시의 대표적인 문구라고 하더라고요. 하는 나무 자체가 이렇게 키는 굉장히 작은데 수명이 별도로 없대요. 굉장히 오래 사는데 정확한 나이를 알 수 없다라고 해요. 그만큼 생명력이 강하다는 얘기죠. 늙으면 생식력을 잃어버리는 게 순리인데 이 꽃은 생물학적으로 수명을 다해서 죽는 이 모습을 발견할 수가 없대요. 그래서 그 끝을 알 수 없는 게 진달래의 태생적인 업보다라고 이렇게 내용이 나와 있더라고요. 그럼 이 시를 다시 한번 좀 살펴볼게요. 얼마나 장한 일이냐? 꽃과 잎 꺾이면 뿌리를 그만큼 깊이 박고 가지째 잘리면 아예 땅속으로 파고 들어가 흙과 돌을 비집고 더 멀리 더 깊이 뿌리 뻗는 일이 얼마나 아름다운 일이냐 라고 되어 있죠. 제가 한번 진달래 나무가 되어서 상상을 해봤어요. 이 꽃과 잎, 내 팔과 다리가 꺾이고 그리고 가지가 잘려나갔는데도 오히려 내 이 속살인 뿌리가 땅속으로 더 깊이 깊이 들어가는 거죠. 시금치 나무를 저희가 씻어서 이렇게 보면, 그리고 이렇게 식물의 뿌리를 보면 그 뿌리가 이 흙과 돌을 비집고 나갈 만큼의 그렇게 강하지가 않은, 그러니까 옅은 속살 같죠? 이런 속살이 그 땅속을 깊이 파고 들어간다는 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닐 거예요. 어떻게 보면 그 살을 애매는 그런 고통을 참고 이겨나가는 거죠. 제가 사실은 20대 때나 30대 초반까지만 해도 이런 글귀가 그렇게 와닿지가 않았어요. 왜냐하면 저는 그렇게 고통스러운 삶, 뭔가를 내가 이루기 위해서, 멋진 삶을 이루기 위해서 막 힘겹게 살고 싶지가 않았기 때문에 이런 문구들이 크게 와닿지 않았어요. 근데 최근 들어서 이런 문구들이 굉장히 와닿더라고요. 왜냐하면 제가 이렇게 힘겹게 나가는 부분이 막 발버둥 치고 막 피 흘리고 땀 흘리고 하면서 울며 겨자 먹기로 억지로 억지로 이렇게 나아가는 모습만 상상을 했는데, 최근 들어서 좀 이렇게 성공한 사람들을 좀 살펴보면요. 이 사람들은 그냥 어떠한 상황이 있어도 둔감하고 우직하게 자기 길을 꿋꿋이 가는 모습을 보이더라고요. 그게 막 피 땀 흘리면서 막 울며 겨자 먹기로 억지로 억지로 가는 게 아니라 약간 나를 비난하는 사람이 있든 갑자기 어려움이 닥치든 누가 막 나를 헐뜯든 경제적으로 핍박한 상황이 닥치든 이런 환경이 있어도 그냥 그래, 그렇게 돼도 나는 성공할 거야 라고 하면서 우직하게 그냥 내 자리에서 자신의 길을 가는 거예요. 이게 조금 다른 이미지로 다가오더라고요. 제가 최근에 굉장히 눈여겨보는 굉장히 아름다운 여성 성공하신 분들을 이제 좀 봤는데요. 제가 굉장히 존경하는 분 중에 김새해 작가, 그리고 정생물 원장님, 이수진 치과의사 원장님, 이런 분들 이렇게 책이나 유튜브 동영상 이런 것들을 많이 봐봤는데요. 이분들의 공통적인 부분이 젊은 시절에 굉장히 어려움들을 많이 겪었어요. 우리가 상상을 할 수 없을 정도의 어려움들을 많이 겪으셨더라고요. 근데 이분들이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부분 중에 하나가 그래도 나는 성공할 거야. 정생문 원장님 같은 경우는 나는 멋진 어른이 될 거야. 이런 부분들을 계속 계속 생각하면서 그냥 우직하게 내 길을 가는 거예요. 막 울며 겨자 먹지로 억지로 억지로 가는 게 아니라 그런 상황이 벌어져도 나는 멋진 어른이 될 거야 라고 하고 나아가는 거예요. 이런 모습이 오버랩 되니까 이 시가 다르게 느껴지는 거예요. 내가 어떠한 상황이 처해 있더라도 그냥 내 발밑에서 더 깊이, 더 멀리 우직하게 나를 만들어가는 나의 길을 걷는 부분으로 와닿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사실 이 꽃은 굉장히 아름답잖아요. 이 꽃만 보면 이렇게 우직하게 나의 길을 갔다라고 볼 수 없을 정도로 이렇게 하늘하늘 예쁜 꽃인데, 이분들의 모습도 그렇게 역경을 막 치열하게 살아왔던 분들 치고는 너무 청초하고 아름다우세요. 정말 아름다우세요. 그냥 빛이 나고 늘 한결같이 이 꽃과 같은 모습으로 있었던 것 같이 정말 지금의 모습이 아름답거든요. 그래서 이런 진짜의 아름다움은 자신의 길을 어떠한 상황이 벌어져도 우직하게 나아갔을 때 이렇게 아름다움을 구축할 수 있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 이 시도 저한테는 그런 의미로 다가오더라고요.
제가 유튜브 방송을 한다고 처음 방송을 하고 주변 사람들한테도 알리니까 사람들이 무슨 시나 이런 책 속에 이미 많은 사람들이 하고 있지 않아? 그리고 이런 시는 사람들 많은 관심이 좀 떨어져서 별로일 것 같은데 차라리 너 먹는 거 좋아하니까 먹방 방송을 좀 해라. 요런 얘기도 하고 주변에서 이렇게 아, 너 진짜 잘할 수 있을 텐데 라고 말하는 분들이 사실 많지는 않더라고요. 그래도 제가 좋아하는 이 시, 소설 이런 작품들을 소개하는 이 길을 그냥 한번 꿋꿋이 나아가 보자. 그리고 또 하나는 제가 직장 또 육아 또 살림 이런 것들을 병행하다 보니까 그러지 말아야지, 그러지 말아야지 하면서도 자꾸자꾸 이렇게 가끔 저 자신의 약간 자존감이 떨어지는 생각을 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이 시를 다시 한번 나의 것으로 삼아서 어떠한 환경이 되더라도 나를 잃지 말자. 나의 이 뿌리를 더 단단하게 내딛는 하루하루가 되자, 순간순간이 되자 라고 되새길 수 있는 시여서 오늘은 또 이 시를 소개를 해드립니다. 봄에 철쭉, 진달래꽃 보잖아요. 그때 여러분들도 이렇게 꽃을 살짝 볼 때 이 꽃의 그냥 아름다움만 보지 마시고 이런 아름다움 속에 얼마나 강인한 생명력을 갖추고 있는지, 얼마나 우직하게 나의 길을 가서 이렇게 이쁜 꽃을 피웠을지 그 부분도 한번 살펴봐 주시면 이 시를 이해하는 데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작품으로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오늘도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꼭 부탁해요.